안녕하세요. 김지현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년식의 퇴촌 준신축빌라로 이억 천만 원에 매매를 하는 곳을 준비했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 층이고 공실이라서 바로 입주도 가능하시고요. 내부 사용감이 깔끔한 곳이라서 좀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이십 평 정도이고요. 방 세 개에 욕실 두 개로 실 이십팔 평 정도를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하에 세대별 창고가 또 있어서 잔짐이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보고 계신데요. 현재 지금 붙박이장이 필요하시다면, 어, 꼭 드리고 가신다고 합니다. 어, 공용 욕실도 샤워 파티션이 있고요. 안에 내부가 말씀드린 대로 사용감이 좋아서 괜찮습니다. 이동식 욕조 놔둘 수 있는 공간도 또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 주방을 보실 텐데요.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두 명, 세 명 정도는 좀 앉아서 식사하실 수가 있고요. 좌측에 냉장고도 필요 여부에 따라서 드릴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으니까요. 저희한테 상의하시면 좋겠고요. 주방이 좀 더 큼직합니다. 안쪽 공간도 좋고요. 디귿자 구조라서 괜찮았습니다. 또 안쪽도 다용도실도 햇살 잘 들어오고요. 건조대까지도 있고요. 세탁기 또 건조기까지 또 놓을 수 있는 높이가 나오는 공간입니다. 우측에 세제 같은 거 놔두실 수 있는 수납 공간도 있고요. 안쪽으로 다시 들어오시면 삼 구 가스 쿡탑이 있고요. 환기 창문이 있고요. 상하부 수납 공간도 좀 넉넉한 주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복도 끝쪽으로 보시면 안쪽에 선반식 책꽂이 같은 것도 좀 설계가 되어 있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네모 반듯했고요. 안방도 큰 침대 프레임을 놔두셨는데요. 어, 역시, 어, 뺄 예정이고요. 붙박이장 안쪽으로 설치도 가능한 공간이 있고요. 부부 욕실은 좀 아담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 창문이 커서 햇살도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어, 실입주금은 사천만 원 정도 생각하시고요. 조금 부족하셔도 저희가 좀 잘 풀어보겠으니까요. 전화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실 보시고 계시고요. 창문 굉장히 크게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대로변하고 가까운 곳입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 마트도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